이 넓고 깊은 바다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신기한 세계가 있어요. 그 속에서 특별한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답니다. 바닷속 생물을 연구하는 과학자, 심해의 미스터리를 밝혀내는 탐험가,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했던 신기한 직업들. 이 많은 일들이 바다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나요? 과학탐정단, 바닷속에는 마치 보물처럼 숨겨진 직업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직접 그 직업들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탐정단의 리더 소윤입니다. 단서를 모으고 작전을 세우는 게 제 역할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탐정단의 호기심 대장 지호입니다. 미스터리는 언제나 흥미진진하죠.
안녕하세요. 전 태우입니다. 작은 단서도 놓치지 않는 게 제 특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규민입니다. 모든 단서를 꼼꼼히 분석할게요.
어? 탐정단! 미션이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과학탐정단 여러분. 저는 해릿, 바다의 모든 비밀을 탐구하는 만능 탐사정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특별한 미션을 전달할 거예요. 탐정단, 오늘의 미션입니다. 바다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특이한 직업들이 숨겨져 있어요. 과연 바다에서는 무슨 일들을 하고 있을까요?
바다에서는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어부나 해양경찰 같은 직업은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
근데 바다에는 엄청 신기한 생물들이 많으니까 그런 걸 연구하는 과학자도 있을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우리가 바닷속을 직접 볼 수 없으니까 그걸 조사하는 일도 있을 것 같아.
하! 배를 조종하는 것도 직업이겠지? 그냥 운전하는 게 아니라 엄청 큰 배를 조종하거나 바닷길을 안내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근데 꼭 바닷속에서만 일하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 바다 위에서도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걸?
그렇겠다. 항구에서도 뭔가 바다랑 관련된 일이 있을 것 같아.
좋아. 바다에서 연구하는 사람도 있고 탐험하는 사람도 있고 배를 다루는 사람도 있겠네. 근데 해릿이 특이한 직업이라 했으니까 우리가 잘 모르는 일도 있을 것 같아. 해릿, 우리도 궁금해졌어. 바다에는 어떤 특이한 직업들이 있는지 힌트를 줄 수 있어?
탐정단, 첫 번째 직업의 힌트예요. 잘 들어보세요. 나는 바다 위의 안내자예요. 큰 배가 항구로 들어올 때 길을 알려주고 안전하게 도와줘요. 어디가 위험하고 물이 얕은 곳은 어딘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아무리 큰 배라도 나의 안내가 없으면 항구에 쉽게 들어올 수 없어요.
와, 바다에서도 길을 안내하는 사람이 있었어?
그럼 큰 배가 다닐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네?
바다에도 길이 있으니까 그 길을 잘 아는 사람이 필요하겠지.
그럼 이 사람은 바다 위에서 교통을 정리해주는 사람 같은 건가?
그럼 그 사람은 배를 아주 잘 다루는 전문가겠네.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게 신기해. 그 사람을 뭐라고 부를까?
좋아, 해릿에게 정답을 들어보자.
이 직업은 바로 도선사입니다. 도선사는 아주 크고 무거운 배가 안전하게 항구에 들어오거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문가예요. 항구 주변의 바다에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위험한 암초나 얕은 곳이 많아서 큰 배는 혼자 움직이기가 어렵죠. 도선사는 항구 주변의 바다 환경을 아주 잘 알고 있어서 배에 직접 올라가 안전한 길을 안내해주는 중요한 일을 한답니다. 항구가 붐비거나 날씨가 나쁠 때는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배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게 도와주는 바다 위의 교통경찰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우와, 큰 배가 스스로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배도 이렇게 길을 안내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다니 진짜 멋있다.
맞아. 항구 주변 바다 지도를 완전히 외워야 하는 직업이었네.
도선사라는 이름은 조금 어려운데 배를 안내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쉽네. 진짜 신기해. 그럼 다음 직업도 빨리 알아보자.
좋아요, 탐정단. 나는 바닷속 생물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사람이에요. 물고기나 조개처럼 바다 생물들이 아프지 않게 도와주고 아프면 치료도 해줘요. 바닷속 친구들이 걸릴 수 있는 병을 잘 알고 예방하는 방법도 가르쳐줘요. 내 덕분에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와 해산물을 사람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죠.
바다 생물들이 아플 때 치료해주는 사람이라면 바닷속 의사 같은 사람인가 봐.
물고기나 조개도 아플 수 있다는 거야? 생각도 못했는데?
맞아. 물고기한테도 병이 있으니까 그 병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사람이 필요하겠지.
그럼 이 사람은 바닷속 생물들의 의사 같은 역할을 하는 거네.
이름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수산하고 관련된 이름일 것 같아.
좋아, 해릿에게 정확한 정답을 물어보자.
두 번째 직업은 바로 수산질병관리사랍니다. 수산질병관리사는 물고기나 해산물들이 병에 걸렸는지 조사하고 치료하는 전문가예요. 물고기들이나 조개 같은 해양 생물들도 아플 수 있어요. 이렇게 바닷속 생물들이 건강하지 않으면 우리가 먹는 해산물도 위험해질 수 있어요. 수산질병관리사는 병을 예방하고 치료해서 바다 생태계를 건강하게 만들고 우리가 안심하고 해산물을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사람이에요.
물고기들도 병원에 갈 수 있는 거였구나. 신기해.
바닷속 생물들에게도 의사 선생님이 따로 있었던 거구나.
이 직업 덕분에 우리가 건강한 해산물을 먹을 수 있던 거였구나.
좋았어. 두 번째 직업도 알아냈으니까 다음 직업도 어서 찾으러 가자.
자, 탐정단. 세 번째 힌트예요. 나는 깜깜한 바다 위에서 길을 밝혀주는 사람이에요. 내가 없으면 배들은 어두운 바다 위에서 길을 잃고 위험해질 수 있어요. 사람들이 잘 보지 않는 작은 섬이나 바다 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랍니다.
밤바다에 길을 밝혀주는 사람인가 봐.
배가 길을 찾도록 돕는다면 바다 위에 등대 같은 걸 관리하는 사람인가?
바다 위나 작은 섬에 등대나 신호를 설치하고 관리하는 사람이 있겠지.
그럼 그 사람들 덕분에 배가 밤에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다는 거네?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을 뭐라고 할까?
정확한 이름을 모르겠어. 해릿에게 물어봐야겠다.
세 번째 직업은 바로 항로표지관리원입니다. 항로표지관리원은 바다 위에 있는 등대나 부표처럼 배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설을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밤이나 안개가 심할 때 배들이 길을 잃지 않도록 등대의 불빛을 밝히고 바다 위에 표지판 같은 신호를 설치하고 점검해서 바다의 안전을 책임지죠. 특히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섬이나 외딴 바다에서 일하면서 바다의 길을 밝히고 바다 위의 교통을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멋진 직업이에요.
바다에도 신호등이 있었구나. 신기해.
그러게 밤바다를 밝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정말 생각도 못했어.
항로표지라는 이름도 신기해. 배들이 다니는 길을 알려주는 표지판 같은 거잖아.
몰랐던 많은 직업들을 많이 알게 됐어. 오늘 우리가 찾아낸 직업들을 다시 정리해보자.
도선사, 커다란 배가 안전하게 항구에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문가였지.
그리고 수산질병관리사, 바닷속 생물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병을 치료하고 예방해주시는 분.
마지막으로는 항로 표지관리원. 어두운 바다 위에서 등대와 부표로 길을 밝혀주는 분이었어.
여러분 덕분에 바다에 숨어있던 중요한 직업들을 하나하나 밝혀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해요. 오늘 만난 도선사, 수산질병관리사, 항로표지관리원 외에도 극지에서 연구를 이어가는 극지월동연구대, 깊은 바닷속에서 작업하는 산업잠수사, 바다 생물을 돌보는 아쿠아리스트처럼 바다를 지키고 연구하는 수많은 분들이 계신답니다. 이런 분들이 있기에 우리가 안심하고 해산물을 먹고 배가 안전하게 다니고 아름다운 바다를 다음 세대에도 물려줄 수 있는 거예요.
우와, 우리가 몰랐던 직업들이 이렇게 많고 다들 진짜 멋진 일하고 있었구나.
특히 깊은 바다나 외딴 섬에서 일하시는 분들 생각하니까 갑자기 존경심이 생겼어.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누군가의 노력 덕분에 이렇게 가능한 거였구나.
맞아. 바다를 지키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걸 알고 나니까 더 감사한 마음이 들어.
이제 바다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면 꼭 감사합니다 하고 싶어질 것 같아.
우리도 언젠가 바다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그럼 오늘처럼 계속 배우고 궁금해하면 우린 뭐든지 될 수 있지. 다음에도 바다의 숨은 이야기들을 더 찾아보자. 과학탐정단 다음 미션을 향해
출동!